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목공 유튜버로 몇 년째 살면서 이렇게 환장하는 날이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바로 찍어둔 영상은 다 올렸고 만들어 놓은 것도 없는데 뭘 만들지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는 거죠. 이럴 땐 보통 청소나 하면서 날이 갈수록 굳어가는 머리를 돌려보려고 애를 쓰게 마련이지만 이번엔 갑자기 자투리 목재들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이런 나름 큼직한 자투리들은 뭔가 쓸모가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쓸 때는 전혀 없고 그냥 자리만 떡 차지한 채로 영원히 안 비켜주는 반려목재가 되곤 합니다. 결국은 뽀꼼뽀꼼 곰팡이가 올라올 때쯤 장작으로 전락할 운명이죠. 일단은 적당히 잘라내면서 머릿속으로는 이런저런 구상을 해보기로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얼마 전에 만든 편집 데스크에 서브 모니터를 받쳐줄 스탠드가 필요하겠더라고요. 29인치 와이드 모니터를 받쳐야 하니까 대충 45에서 50cm 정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너비가 이렇게 좁아서는 모니터 스탠드가 못 되죠. 그래서 집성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성판을 집성하는 집성될 면이 미세하게 벌어져 있죠. 대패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제가 쓰는 유일한 대패인데요. 관리는 전혀 안 하고 있고 녹도 많고 이빨도 숑숑 다 빠져있지만 그냥 씁니다. 사실 대패를 관리하는 방법을 전 잘 몰라요. 나름 목공인생 10년을 자부하면서 대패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게 아쉽더라고요. 관리는 차차 배워서 해주기로 하고 일단은 집성을 위한 평자비를 해봅니다. 이 영상 보고 저한테 대패를 배우시면 안 돼요. 저의 대패질은 한없이 완벽에 가까운 주먹구구일 뿐이거든요. 그냥 적당히 눈대중으로 맞춰가면서 다듬어 보는 겁니다. 무슨 물매를 잡고 평을 잡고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그냥 틈이나 좀 줄어들면 그뿐이죠. 목공을 처음 시작할 때는 야, 이러다 나 세계적인 장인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느끼는 건 부족함이고 늘어나는 건 배움에 대한 갈증이더라고요. 대패도 그 중에 하나죠. 그래도 저에겐 언제든 대패를 가르쳐줄 목수의 길림도 있고 처형도 있고 이 마음만은 든든합니다. 이게 지금의 저로서는 최선이에요. 허접해 보이시겠지만 오로지 손대패로 이 정도까지 맞췄다는 게 얼마나 흡족한지 모릅니다. 이제 이 판재 두 장을 집성해주는데 사실 집성 작업에는 집성에 특화된 클램프가 좋거든요. 아예 집성 클램프라고 나오는 것도 있고 이 분야에서 1등인 베세이사의 L 클램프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그저 이 디월트 클램프로 전부 해결 중입니다. 이런 클램프로 집성을 하면 일단 끝부분에 클램프 자국이 남고요. 집성 결과물이 V자로 살짝 휘어져서 집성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힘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이게 장비에서 오는 실력 향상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당장 주문하고 싶지만 언제나 이 부족한 게 돈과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갑니다. 장비 탓할 시간 있으면 실력이나 갈고 닦는 게 낫죠. 집성한 게 굳을 동안 놀면 안 되니까 다른 파트들을 만들기로 했어요. 이놈의 길고양이들이 잡으라는 뱀은 안 잡고 또 저를 맴돌면서 살살 승질을 건드립니다. 이 47만 2천 번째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저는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어요. 고양이랑 같이 있으면 몸이 아픈 사람입니다. 캣맘 아니에요.
이게
빨리 말란 말이야. 이젠 아예 자빠져서 저를 도발하는데 죽어도 평이 안 빠지는 대패질과 그걸 한심하다는 듯이 바라보는 고양이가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저의 분노 게이지를 살살 올려갑니다. 하여간 이 자기 지위를 너무 잘 알아요. 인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뭐 뱀에 물리시든가. 이거야말로 배짱, 곤조, 을질. 아무튼 혼자 망상 돌리다가 혼자 억울해져 버려서 못 해먹겠더라고요. 그래도 꾹 참고 버티고 또 버텨서 이렇게 자재 준비가 끝났죠. 집성이 다 된 것 같아서 풀어봤는데 역시 약간 V자로 붙기도 했고 단차는 당연하다는 듯이 발생되는 거죠. 또 무한 대패질입니다. 큰맘 먹고 지른 자동 대패는 사망한 지 꽤 됐고 어차피 새벽이라 수공구밖에 못 쓰거든요. 수공구의 매력이 이런 것 같아요. 시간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수공구 실력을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저는 회사 업무 시간이 새벽이라서 낮에는 자빠져 자야 하는 관계로 어디 가서 교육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반강제로 독학밖에 방법이 없는 인생이라서 일단은 들이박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유튜브가 있고 호의적으로 대해주시는 프로목수님들이 계셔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죠. 그렇게 한참 동안의 삽질 끝에 이런 심각한 단차를 이 정도까지 줄일 수 있었죠. 예, 뭐 판은 다 뜯겨나갔지만 대패밥이 쌓일수록 뭔가 실력도 같이 쌓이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아직 결과물은 요모양 요꼴이지만 예. 그렇게 자재 준비가 끝났습니다. 낚시로 치자면 이제 겨우 채비가 된 거예요. 기왕 수공구로 간 거 도브테일 한번 넣어보기로 했죠. 이게 디자인도 설계도도 없이 그냥 남는 자투리 모아서 가는 거다 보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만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대로 계속 가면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리가 없으니까 일단 큰 형태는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목수님들이 마킹을 연필로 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연필선 왼쪽을 날리느냐 오른쪽을 날리느냐 아니면 연필선을 먹어서 날리느냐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샤프로 마킹을 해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굳어진 거죠. 네, 버릇이 잘못된 거예요. 하도 오랫동안 샤프로 마킹을 하다 보니까 모든 톱질을 선을 먹어서 하게 되고 마킹선이 두꺼우면 왠지 장부가 안 맞을 것 같고 막 불안해서 톱질을 못합니다. 아무래도 전 이대로 칼금으로 넘어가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이 간만에 톱질하니까 실력이 많이 죽었어요. 올라간 것도 얼마 없는데 그나마 사라지네. 그래서 마무리는 끌로 싹 다듬어 줬죠. 모니터 스탠드라는 게 결국은 모니터 전체를 받칠 필요는 없고 모니터 다리만 안정적으로 받쳐주면 되죠. 보통 모니터 스탠드로 나오는 제품들은 가로로 긴 바 타입으로 나오는데 공산품으로서의 디자인은 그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야 아래 빈 공간에 서랍도 달 수 있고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되니까요. 근데 저는 모니터를 두 대 쓰고 그걸 약간 비틀어서 제 시야에 딱 들어오게 만들고 싶거든요.
그러려면 사각형보다는 삼각형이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서리를 잘라내고 삼각형 형태로 모니터 스탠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러면 아래 공간은 많이 줄어들겠지만 그건 차차 해결해 나가면 되는 거고, 일단은 데스크에서 차지하는 공간 그 자체를 줄여보고 싶더라고요. 한참 동안 이런저런 치수를 재고 있는데 그거 아시죠? 왠지 모를 위화감, 알 수 없는 인기척. 그래서 뒤를 돌아봤더니만 저 친구가 저를 말끔히 바라보고 있네요. 이게 어쩌라고 라고 야멸차게 돌아서고 싶지만 그게 잘 안 돼요. 하여간에 이놈의 측은지심. 웬만하면 수공구 100%로 가고 싶어가지고 톱으로 최대한 각을 봐봤지만 도저히 이 대각선을 등대기 톱으로 썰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물론 톱으로 막 쪼아내고 끌로 치면 되긴 하는데 그러기엔 자투리 크기가 좀 큰데 아깝잖아요. 다른 부품으로 쓸 수도 있는데 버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 부분만큼은 직소로 썰어주기로 했죠. 원래 이 남자가 한번 길을 정했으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흔들리지 말고 한 길로 쭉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럴 수도 있지만 좀 유도리 있게 변화에 적응할 줄 알아야 하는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최대한 수공구로 만들어보자 라는 기준만은 유지하는 걸로다가, 직소는 날이 잘 휘기 때문에 마킹선에 바짝 붙여서 자르게 되면 직소날이 미세하게 흔들흔들하는 부분마다 파먹어가지고 원하는 결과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마킹선에서 한 2mm 정도 띄어서 재단하고 자투리를 끌로 쳐서 정리해줬죠. 물론 다 단가 올라가는 소리지만 연습할 때 원래 많이 돌아가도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만들 때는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모양이 난 그냥 삼각형 모니터 스탠드를 구상했을 뿐인데 이 뭔가 형태가 이 빤스 같은, 내가 사상이 불순한 건가? 예, 아니죠. 빤스 모양 아니죠. 제 생각이 잠깐 불순한 거죠. 같은 방식으로 다리 파츠도 준비가 됐고요. 이제 본격적인 도브테일 장부를 깎아보도록 하죠. dovetail이라는 게 딴 게 아니라 비둘기 꼬리 모양 같은 장부라고 해서 dovetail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냥 사각형 주먹장은 가구를 완성한 후에도 힘을 주면 장부가 분리되지만 dovetail은 형태상 쉽게 분리되지 않아서 조금 더 고급 장부 작업으로 통합니다. 그리고 톱질을 대각선으로 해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이 목수의 숙련도가 높아야 가능한 작업이죠. 그렇다고 제가 숙련된 목수냐? 그렇지는 않고, 그냥 해보는 겁니다. 숙련도가 있어야 완성도가 높다는 거지, 숙련도가 없으면 아예 하지도 마라! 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도브테일 장부는 형태적으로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끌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것도 꽤나 정교해야 됩니다. 여차하면 끄트머리를 날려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일 환장하는 부분, 마킹. 이렇게 장부와 장부 사이 간격이 좁으면 끌질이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주 좁은 끌을 준비하든가 장부와 장부 사이 간격을 넉넉히 주든가. 저는 두툼한 톱으로 깎아서 정리해줬는데 모양이 이쁘게 나오진 않았죠.
언젠가 이런 때도 있었지 크크크 하면서 그냥 막걸리 한 잔 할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이게 제일 환장하는 건데요. 맞물린 반대쪽 장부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여기서 여차하면 직각이 틀어지기도 하고 위치가 틀어지기도 하고 다리와 상판 연결에 직각이 틀어져 버리기도 하고 아주 오만 잡다한 문제가 발생되거든요. 장부 하나는 누구나 깎을 수 있는데 그 장부들이 미려하게 연결돼서 이 하나의 가구를 구성하게 하려면 정말 엄청난 노력과 숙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 함부로 주먹장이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고 가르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의외로 눈속임은 하기 쉬워서 모자란 실력으로도 영상으로는 꽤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게 가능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목공 유튜버들 특히 쇼츠에 보면 온갖 도브테일 영상들이 넘쳐나죠. 그 유튜버가 진짜 실력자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1단계, 장부만 깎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연결해서 하나의 가구를 만들어내는지를 보셔라. 그것만 보셔도 꽤나 많이 걸러질 겁니다. 저는 그냥 이것저것 다 수련 중인 사람이고 한 중견 기업의 과장이고 언제 잘릴지 몰라 벌벌 떠는 40대 아재일 뿐이랍니다. 아무튼 이 정도가 지금의 제가 수공구로 낼 수 있는 최선 마이너스 1 정도 되는 거죠. 이제 가조립을 해봅니다. 도브테일은 잘 깎아 놓고도 가조립하다가 부러뜨려 먹는 경우가 많아서 아주 조심스럽죠. 근데 이게 안 들어가네. 어떻게 해도 안 들어가는데 자세히 보니까 제가 장부 하나를 4mm 정도 옆에다 깎았더라고요. 모양은 맞고 위치만 옆으로. 이게 가능한 건가? 이걸 내가 했다고? 뭔가 납득은 안 되는데 시종일관 제가 한 거 영상으로 다 있으니까 남 탓은 못 하겠고 이거 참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위치를 맞춰서 깎아주고 다시 가조립을 해봤죠. 이는 맞는데 이 벌어진 틈새가 이 마음을 찌릅니다. 메꾸는 방법이야 다양하지만 그냥 이런 실수를 했다는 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미세하게 깨져나간 것도 완성하고 나면 계속 눈에 들어오고 아주 중대한 하자처럼 보이기 때문에 주먹장은 아주 성격이 차분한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작업이죠. 아무튼 여기까지의 작업을 가조립해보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아무래도 빈틈이 많죠. 점점 나아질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마무리가 안 되고 끝나서 좀 서먹서먹하지만 내가 왜 장부 간격을 못 맞췄나 하는 이 의구심, 내가 치매가 왔나 하는 불안감, 나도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하는 서글픔이 섞여가지고 작업을 못 이어나가겠더라고요. 뭐 라방 준비할 시간이 돼서인 게 제일 크지만 아무튼 최대한 살리고 살려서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진일보한 실력과 재밌는 영상으로 이어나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구독해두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알림이 뜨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